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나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바르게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너도 죄인이다, 너도 죄인이다 선포했기 때문에 그 누구가 자기가 의롭다고 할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다 똑같은 죄인이 죄인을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면은 예수님이 죽는 게 이상하죠. 세상에서 볼 때는 십자가의 도가 어리석게 보이죠. 미련하게 보이죠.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는데 자기도 구원 못하면서 누구를 구원하겠는가? 그래서 십자가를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막 조롱하죠. 사람들은. 자기도 구원 못하는데 누구를 구원하겠느냐? 너 한번 십자가에 내려와 봐라. 그렇게 막 조롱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거죠. 그 피 흘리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충돌이 일어나죠. 이 세상에는 이제 두 부류가 있어요. 십자가의 도를 깨닫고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자들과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고 세상에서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자들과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이제는 뭐 죄악 때문에 무슨 죄 때문에 지옥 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것으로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목적이 돼야 돼요. 영생이 목적이 돼야 되고 구원이 목적이 돼야 되고 천국이 목적이 돼야 되고, 그래서 주님을 끝까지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 믿어도요 윤리적으로 도덕적인 삶은 얼마든지 잘 사는 사람 많아요. 예수 안, 안 믿는 사람이 더 훌륭한 인격자들 많아요. 더 자선사업 많이 하는 사람 많아요. 예수님 없어도 아주 깨끗하게 법 없이 산다고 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그것으로 의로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 흘린 겁니다. 기독교의 관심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방인들의 관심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 제자가 되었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것에 관심사를 가져야 돼요. 이제 예수님 믿었는데 이제 이 땅에 존재하는 내 생명의 목적이 무엇인가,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여기에 있다면 이방인 같은 거죠.